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어젯밤에 우연히 지나가다가 못 보던 화원을 발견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들려서 한번 구경도 하고 몇 개 데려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이름이 레위시아. 꽃도 흰색이면서 이렇게 우리 집 와서 밤새 또 많이 펴줬네요. 이렇게 많이는 안 폈었는데 거실에 두니까 확실히 날씨가 좋아서 빨리 꽃이 많이 폈어요. 그리고 꽃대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다른 아이들은 꽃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핑크색도 있고 있는데 잎들이 건강하지가 않고 누렁잎이 엄청 많이 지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걔는 선택 안 했고, 얘도 이렇게 풍성하긴 한데 우리 집에 오니까 이렇게 누렁잎이 살짝 생기면서 좀 전에는 제일 많이 생긴 거 두 개는 이렇게 있어서 미워가지고 떼어냈어요. 그래서 환경을 또 적응하려고 잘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고, 물 준 지가 얼마 안 돼서 엄청 축축하고 흙이 그렇거든요. 그래서 얘 좀 잘 좀 키워서 꽃 좀 피고 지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저번에 정말 구입하고 싶었는데 워낙 비싸서 못 구입했는데 어제 보니까 그 화원은 그냥 아담하면서 이렇게 짱짱하고 이렇게 가지가 몇 가지 있어서 얘네들이 조금 잘 크면 풍성해지면서 잘 클 것 같아 가지고 얘를 데려왔는데요. 얘가 이름이 왕꽃기린. 흰 꽃이 피는 게 저도 우리 집에 있지만 또 그 흰 꽃만 보니까 <laughs> 너무 또 지루하기도 하고 꽃이 많이 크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얘는 꽃이 워낙 커서 그런지 이름이 왕 꽃기린이에요. 그래서 핑크색이 너무 예쁘기도 하고 지금 꽃대도 제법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얘보다 조금 더 길은 건 외목대, 이런 자구가 없어요. 없는데 외목대인데 14,000원 달라 그래서 차라리 얘는 약간 균형도 잡히고 잘 크면은 오히려 더 풍성해 보이고 예쁠 것 같아서 저렴한 걸로 반 가격 7,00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. 잘 데려온 것 같나요? <laughs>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이라 좋긴 좋네요. 아주 빨간색도 아니면서 은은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장미 허브. 장미 허브는 참 햇빛을 못 보니까 워낙 웃자라고 미워지고 그래서 요번에는 좀 짱짱하게 조금 더 키워보려고 재도전 해보려고 데려왔는데요. 얘는 이렇게 풍성하게 있지만 몇 개 안 남은 것 중에서 제일 나은 거를 데려왔는데, 얘가 왜 남았냐면 제가 볼 때는 여기를 가지를 잘린 흔적이 있어서 미워서 안 데려갔나 봐요. 근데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이 크면은 풍성해지니까 오히려 괜찮거든요. 자구들도 많고. 그래서 좀 웃자라기는 약간은 웃자라긴 했는데 다른 아이들보다는 좀 자구가 많아서 얘를 데려왔어요. 얘가 이렇게 3,000원 줬습니다. 직광을 좀 받아야 되는데 직광 자리를 <laughs> 좀 마련하기가 어렵네요. 또 좀 요번에는 잘 좀 키워보고 싶습니다. 집에 오면은 요 잎들이 이게 원래 처음엔 통통하지만 햇빛 부족이니까 자꾸 잎장이 얇아지면서 이 잎 사이사이가 웃자라서 워낙 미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한번 빛을 좀 최대한 보게 해서 키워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요건 공기정화식물, 이거 항상 키워보고 싶었던 건데 마침 만났어요. 제가 제 눈에 띄었어요. 이렇게 이게 이름이 아비스인데 이 안에가 여기에서 돌돌돌돌 말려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쭉 펴지면서 이렇게 뾰족하게 되나 봐요. 안에서 나오면서요. 근데 여기 이렇게 조금 몇 개 보이죠? 얘네들이 잘 나오면 또 더 풍성해지겠죠? 근데 얘 하나만 잎이 하트 모양이에요. 얘 불량인가요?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, 얘는. 근데 여기에 잘린 거가 아니고 요 모양 요대로 그냥 있어요. 그런 거 보면은 신기해요. 얘도 돌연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기정화에 아주 탁월하다 그래서 항상 키워보고 싶었던 아이거든요. 그래서 얘도 잘 키워보겠습니다.
이렇게 네 가지, 많이는 안 데려오고 <laughs> 네 가지만 데려와 봤어요. 그리고 공간이 부족하다 하면서도 자꾸 데려와서 그게 문제예요, 저는. <laughs> 그래도 자그마한 행복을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꽃기린 정말 환경만 잘 맞으면 꽃이 피고 지고를 잘 하는 아이여서 우리 집에 있는 흰 꽃기린도 그렇거든요. 계속 피고 지고를 하니까 얘도 아마도 그렇게 잘 펴주지 않을까 싶네요. 잘 크는 모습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쁜 날 되세요.